먹자. 엄마.
한 잔 먹고 날래? 네.
어, 나도 초장. 나도 초장.
진짜 먹어.
뭐 준다고 했으니까 뭐. 그러다 연어 있다. 그분이 연어? 이것도 연어.
이건 좋아하겠다. 니들 이거 좋아하겠네. 이거 먹어.
랜더스는 어떻게 돼?
할머니 이게 좋아? 따뜻한 거 먹고.
안 누르고 있었어.
엄마 근데 리모컨 컨트롤러가.
괜찮아. 자연스럽게 해, 그냥. 안 찍고 있어, 그냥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 건강하세요. 건강하세요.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.
먹어보자.
15만 원 다시. 남은 거 부위별로 담아주셨네. 우와, 엄청 많다. 언제 끓이나? 빨리 끓여야겠다. 5.5리터짜리 큰 냄비에다가 핏물을 빼야겠죠? 먹자.
오늘은 미역국을 끓일 건데요. 내일 저희 친정엄마 생신이어가지고 미역국 끓여서 오늘 오후에 갖다 드리려고요. 아침에 양지 국거리를 찬물에 담가서 이렇게 핏물을 빼두었어요. 다른 일 하고 와서 보니까 지금 핏물이 다 빠져 있네요. 428g, 27,820원. 그래서 한 솥 끓여가지고 저희 집에 조금 남겨놓고 그 다음에 엄마한테 갖다 드리려고요. 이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 4리터 넣고 끓입니다.
비가 와가지고. 비가 오네. 엄마! 엄마? 미역국 끓여왔는데요? 안 계시나? 카메라. 아버지가 쓰셨던 카메라인데.